지금 프랑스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프랑스 부르고뉴 지방 유서 깊은 한 농장이 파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완만한 언덕을 따라 끝없이 펼쳐진 포도밭. 100년이 넘은 석조 성벽이 저녁 햇살을 받아 황금빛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이곳은 100년 전통의 뒤퐁 가문이 대대로 지켜온 와이너리입니다. 매년 가을이면 유럽 전역에서 바이어들이 찾아오고 그들의 와인은 미슐랭 레스토랑 셀러를 채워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아름다운 풍경 뒤에는 보이지 않는 금이 가고 있었습니다. 성 안쪽 응접실. 70대 중반의 시아버지 피에르가 낡은 가죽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그의 손에는 은행에서 온 독촉장이 쥐어져 있습니다. 한때 꼿꼿했던 어깨는 구부정하게 내려앉았고 주름진 손은 미세하게 떨리고 있습니다. 창밖에서는 포도 수확을 마친 일꾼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하지만 피에르의 귓가에는 그 소리조차 닿지 않습니다. 그의 맞은편 30대 중반의 한국인 며느리 수진이 조심스럽게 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녀는 3년 전 프랑스 유학 중 만난 피에르의 아들과 결혼해 이곳에 왔습니다. 아버님, 차 드세요. 수진이 찻잔을 내밀자 피에르는 고개도 들지 않은 채 손을 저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여전히 서류 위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수진은 찻잔을 탁자에 내려놓고 물러섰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조금 떨렸습니다. 시어머니 이자벨이 부엌에서 나와 수진의 어깨를 가만히 두드렸습니다. 말없는 위로였습니다. 최근 몇 달간 이 집안의 공기는 점점 무거워지고 있었습니다. 와인 판매량은 작년 대비 40%나 떨어졌고 새로운 경쟁사들이 시장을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100년 전통의 자부심만으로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는 시대가 온 겁니다. 저녁 식사 시간. 네 식구가 긴 식탁에 둘러앉았지만 누구도 입을 열지 않습니다. 포크가 접시에 닿는 소리만이 고요함을 깨뜨립니다. 수진은 시아버지의 굳어진 표정을 힐끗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손을 가만히 잡았습니다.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피에르는 서재로 들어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날 밤 서재 문틈으로 희미한 불빛이 새벽까지 새어나왔습니다. 수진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창밖으로는 차가운 가을바람이 유리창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집안에 큰 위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하지만 그녀는 아직 이방인이었습니다. 100년 전통 앞에서 3년차 며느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 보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피에르는 식탁에 앉아 가족들을 불렀습니다. 오늘 저녁 가족 회의를 하겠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무거웠습니다. 수진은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녁 6시. 온 가족이 응접실에 모였습니다. 피에르는 테이블 위에 서류 뭉치를 내려놓았습니다.
은행 독촉장, 채권 계약서, 압류 경고문. 서류들은 붉은 도장과 경고 문구로 가득했습니다. 말하겠다. 피에르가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습니다. 우리 가문은 파산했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이자벨이 손으로 입을 막았습니다. 수진의 남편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수진은 두 손을 꽉 쥐었습니다. 빚이 얼마나 되십니까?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100억. 피에르가 대답했습니다. 정확히는 9,800만 원에 해당하는 유로화 금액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이자벨이 흐느꼈습니다. 피에르는 천천히 설명했습니다. 10년 전부터 시작된 경영난, 설비 투자를 위한 대출, 판매 부진으로 인한 이자 연체. 눈덩이처럼 불어난 빚은 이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은행에서 최후 통첩을 보냈다. 한 달 안에 갚지 못하면. 피에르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그의 눈가가 붉게 물들었습니다. 이 집과 포도밭을 모두 압류당한다. 침묵이 흘렀습니다. 벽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규칙적으로 울렸습니다. 이자벨이 주저앉았습니다. 수진이 재빨리 다가가 그녀를 부축했습니다. 40년을 여기서 살았는데. 40년을. 이자벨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피에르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석양이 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평생 갖고 온 포도밭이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방법이 없습니까? 투자자를 찾거나 아니면. 남편이 물었습니다. 다 알아봤다. 피에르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도 100년 전 방식을 고집하는 낡은 와이너리에 투자하지 않는다. 우리는 시대에 뒤처졌다. 그의 목소리에는 자조가 섞여 있었습니다. 수진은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서 경영학을 전공했습니다. 머릿속으로 수많은 방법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입을 열 수 없었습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아직 외부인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채권단이 온다. 피에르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이 집과 포도밭을 감정할 것이다. 그리고 한 달 후 우리는 이곳을 떠나야 한다. 이자벨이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수진은 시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70평생을 이곳에서 살아온 남자. 대대로 이어져 온 전통을 지키기 위해 평생을 바친 남자. 그의 어깨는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버님. 수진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피에르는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감사와 동시에 깊은 절망이 담겨 있었습니다.
100년 전통이 내 대에서 끊기는구나. 그의 목소리는 바람처럼 흩어졌습니다. 그날 밤, 성 안은 죽음처럼 고요했습니다. 수진은 잠들지 못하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달빛 아래 포도밭이 은빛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달 후 이 모든 것은 남의 손에 넘어갈 것입니다. 수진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뜨겁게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후 검은색 세단 세 대가 자갈길을 지나 성 앞에 멈춰 섰습니다. 채권단이 도착한 겁니다. 정장을 입은 남자 5명이 차에서 내렸습니다. 그들은 서류 가방과 카메라를 들고 있었습니다. 뒤퐁 씨, 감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선두에 선 남자가 냉담하게 말했습니다. 피에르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채권단은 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들은 방마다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고 벽과 가구를 두드리며 가치를 평가했습니다. 이 그림은 19세기 작품이군요. 시장가는 대략. 한 남자가 거실에 걸린 가족 초상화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자벨이 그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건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직접 그리신 겁니다. 팔 수 없어요. 부인, 이건 감정입니다. 모든 자산은 채무 변제의 대상이 됩니다. 남자는 무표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이자벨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채권단은 포도밭으로 나갔습니다. 그들은 줄자로 땅을 재고 토양을 채취하고 포도나무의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이 구역은 생산성이 낮군요. 재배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 남자가 메모를 하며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던 피에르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당신들이 뭘 안다고. 그가 소리쳤습니다. 이 나무들은 50년이 넘었다. 이 땅은 우리 할아버지가 직접 개간하셨어. 채권단은 무시했습니다. 그들에게 이것은 그저 업무였을 뿐입니다. 오후가 되자 한 남자가 붉은색 딱지를 꺼냈습니다. 압류 통지서였습니다. 그는 성문에 딱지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어서 포도밭 입구에도 와인 저장고에도. 안 돼! 수진의 남편이 달려들었습니다. 그는 남자의 손을 붙잡으며 딱지를 뜯어내려 했습니다. 나, 이건 우리 집이야. 채권단 직원이 그를 밀쳤습니다. 남편은 비틀거리며 뒤로 넘어졌습니다. 그만! 수진이 소리쳤습니다. 그녀는 남편에게 달려가 그를 일으켰습니다. 피에르는 그 광경을 멍하니 바라봤습니다. 그의 입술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채권단은 작업을 마치고 차에 올라탔습니다. 한 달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빚을 갚지 못하면 즉시 강제 집행에 들어갑니다. 차들이 떠났습니다. 뒤에 남은 것은 붉은 압류 딱지뿐이었습니다. 이자벨이 주저앉아 울기 시작했습니다.
피에르는 포도밭을 바라보며 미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저녁, 수진은 시댁 식구들에게 차를 내왔습니다. 아버님, 방법을 찾아봅시다. 제가 한국의 아는 분들에게 연락해서. 그만. 피에르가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넌 이 집안의 역사를 모른다. 100년 전통이 뭔지, 이 땅이 우리에게 뭘 의미하는지. 그의 목소리는 거칠었습니다. 이방인인 내가 뭘 알겠냐? 수진은 얼어붙었습니다. 남편이 아버지를 말렸지만 피에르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났습니다. 수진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자벨이 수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얘야. 피에르가 지금 너무 힘든 거야. 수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님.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수진은 혼자 정원을 걸었습니다. 달빛 아래 붉은 압류 딱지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이방인이라고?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끓어올랐습니다. 내가 이 가족을 구해야 해. 반드시. 수진의 눈빛이 달빛 아래서 빛났습니다. 다음 날 아침, 집안은 절망에 잠겨 있었습니다. 피에르는 서재에 틀어박혔고 이자벨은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오는 답은 똑같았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수진은 부엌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머그잔을 두 손으로 감싸쥐었습니다. 창밖으로 오래된 창고가 보였습니다. 그곳은 수십 년간 와인 제조에 쓰인 부산물을 쌓아두던 곳이었습니다. 수진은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창고로 걸어갔습니다. 녹슨 문을 밀어 열자 오래된 나무 냄새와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희미한 햇살이 창문 틈으로 들어와 먼지를 비췄습니다. 창고 안에는 수십 년간 쌓여온 물건들이 가득했습니다. 낡은 와인통, 부서진 압착기, 그리고 수진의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구석에 쌓여있는 갈색 자루들. 그녀는 한 자루를 열어봤습니다. 포도씨였습니다. 수십 년간 와인을 만들고 남은 포도 씨앗과 줄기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이 집안에서는 그저 쓰레기로 취급해 버려뒀던 것들. 수진은 한 줌의 포도씨를 손에 쥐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에 무언가가 번쩍 스쳐 지나갔습니다. 한국에서 봤던 광고. 포도씨 추출물 유효 성분. 백화점 화장품 매장에서 봤던 앰플. 포도씨 성분 안티에이징 효과. 수진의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쓰레기가 아니야. 그녀는 자루를 더 열어봤습니다. 수십 자루, 수백 킬로그램의 포도씨가 쌓여 있었습니다. 여러 해 동안 모인 것들이었습니다. 수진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그녀는 한국에 있는 대학 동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화장품 회사를 운영하는 친구였습니다. 민지야, 나야. 급한 거 물어볼 게 있어. 어, 수진아. 무슨 일이야? 포도씨. 화장품 원료로 쓸 수 있지? 당연하지. 포도씨는 좋은 성분이 많아. 고급 화장품에 쓰이는 원료야. 근데 왜? 수진은 숨을 깊이 들이쉬었습니다. 지금 내 앞에 수백 킬로그램 있어. 100년 된 와이너리 포도밭에서 나온 거야. 전화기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뭐라고? 오래된 포도나무에서 나온 씨앗이라고. 민지의 목소리가 상기되었습니다. 수진아, 그거 귀한 거야. 오래된 포도나무 씨앗일수록 성분이 좋다고 알려져 있어. 프리미엄 시장에서 관심 가질 거야. 수진의 손이 떨렸습니다. 어떻게 해야 해? 어떻게 추출하는지 알려줘. 지금 당장? 응. 지금 당장. 민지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좋아. 화상 통화로 알려줄게. 간단한 샘플만 만들어봐. 그걸 바이어들에게 보여주면 돼. 수진은 창고를 나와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녀는 부엌에서 필요한 도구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밤새도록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휴대폰 화면 너머로 민지가 단계별로 지시했습니다. 기본적인 추출 방법을 따라 조심스럽게 샘플을 만들었습니다. 수진의 손은 쉬지 않고 움직였습니다. 이마에는 땀이 맺혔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새벽 4시. 드디어 작은 유리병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황금빛을 띤 추출물이 병 속에서 빛났습니다. 성공이야, 수진아. 민지가 환호했습니다. 이제 이걸 바이어에게 보여줘. 분석만 받으면 바로 계약 들어올 거야. 수진은 유리병을 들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희망이 보였습니다. 아침 식사 시간. 수진은 식탁에 작은 유리병을 올려놓았습니다. 이게 뭔가? 남편이 물었습니다. 포도씨 추출물이에요. 수진이 대답했습니다. 창고에 있던 포도씨로 만들었어요. 이걸로 화장품을 만들 수 있어요. 피에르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화장품? 그의 목소리에는 의아함이 섞여 있었습니다. 네, 아버님. 포도씨는 유효 성분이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고급 화장품 원료로 각광받고 있죠. 수진은 침착하게 설명했습니다. 창고에 있는 포도씨만으로도 수십억 원어치 원료를 만들 수 있어요. 피에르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잠깐. 그가 손을 들어 막았습니다. 우리는 100년간 와인을 만들어 온 가문이다. 화장품이라니 그게 무슨 말인가? 하지만 아버님, 지금은 안 돼. 피에르가 소리쳤습니다. 와인도 아닌 잡동사니로 가문을 모욕하지 마라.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방을 나갔습니다. 수진은 주먹을 쥐었습니다.
남편이 그녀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미안해. 아버지는 지금 너무 힘드셔서. 괜찮아. 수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날 오후, 수진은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프랑스 내 화장품 바이어, 원료 수입상, 연구소. 그녀는 수십 통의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며칠이 흘렀습니다. 답장이 하나둘 오기 시작했습니다. 대부분은 거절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통의 메일이 수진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샘플을 보내주시면 검토하겠습니다. 마이너스 파리 뷰티랩. 수진은 즉시 샘플을 포장해 발송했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습니다. 일주일 후 전화가 왔습니다. 혹시 뒤퐁 가문의 며느리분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샘플을 분석했습니다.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상대방의 목소리는 흥분되어 있었습니다. 유효 성분 함량이 일반 제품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 정도 품질은 처음 봅니다. 수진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내일 오후 2시에 댁으로 방문해도 될까요? 네, 물론입니다. 수진은 전화를 끊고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다음 날, 정확히 오후 2시, 흰색 세단 한 대가 성 앞에 멈춰 섰습니다. 50대 초반의 남자가 차에서 내렸습니다. 파리 뷰티랩의 대표 장 피에르 르블랑이었습니다. 수진은 그를 응접실로 안내했습니다. 피에르와 이자벨, 남편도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뒤퐁 가문은 프랑스에서도 유명하죠. 르블랑이 말했습니다. 하지만 와인이 아닌 포도씨로 연락을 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그는 가방에서 서류를 꺼냈습니다. 분석 결과입니다. 유효 성분 함량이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시중 일반 제품과 비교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피에르가 서류를 받아들었습니다. 그의 눈이 커졌습니다. 오래된 포도나무에서 나온 씨앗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르블랑이 설명했습니다. 나무가 오래될수록 토양의 미네랄을 깊이 흡수합니다. 그게 씨앗에 농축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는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창고에 얼마나 있습니까? 약 500kg 정도 됩니다. 수진은 숨을 고르며 말을 이었습니다. 겉보기엔 많아 보이지 않지만 이건 그냥 씨앗이 아닙니다. 100년 전 피에르 가문이 직접 개발해 등록했던 원조 품종의 마지막 씨앗이에요. 지금은 병충해와 기후 문제로 생산이 거의 끊겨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복원만 성공해도 수백억 가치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잃어버린 왕관을 되찾을 열쇠 같은 존재입니다. 수진이 대답했습니다. 르블랑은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원료 가치만 해도 상당합니다. 여기에 제품화까지 하면. 그가 숫자를 종이에 적었습니다.
빚을 충분히 갚고도 남을 금액입니다. 방 안에 침묵이 흘렀습니다. 피에르의 손이 떨렸습니다. 정말 그 정도입니까? 네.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그렇습니다. 르블랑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희 회사와 계약하신다면 당장 계약금으로 50억을 드릴 수 있습니다. 피에르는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피에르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저는. 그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제가 틀렸습니다. 이틀 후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파리 뷰티랩은 50억 원의 계약금을 입금했고 향후 3년간 원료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뒤퐁 가문의 빚 100억 원은 단숨에 청산되었습니다. 은행에서 담당자가 직접 찾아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뒤퐁 씨. 그는 압류 해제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피에르는 떨리는 손으로 서명했습니다. 그날 오후 남편이 성문과 포도밭에 붙었던 붉은 딱지를 하나하나 떼어냈습니다. 이자벨은 그 모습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수진은 창고 앞에 서 있었습니다. 버려진 쓰레기처럼 쌓여있던 포도씨. 이제 그것들은 가문을 구한 보물이 되었습니다. 저녁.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았습니다. 피에르가 와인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수진. 그가 며느리를 불렀습니다. 수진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내가 미안했네. 피에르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자네를 이방인이라고 했지. 하지만 자네야말로 이 가문을 진정으로 이해한 사람이었어. 그는 잔을 내려놓고 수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100년 전통을 지킨 건 와인이 아니었네. 자네의 지혜였어. 수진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버님, 이제 자넨 이방인이 아니야. 피에르가 말했습니다. 자넨 이 가문의 진정한 보물이네. 이자벨이 수진을 끌어안았습니다. 남편도 아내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긴 식탁 위로 촛불이 흔들렸습니다. 창밖으로는 포도밭이 달빛 아래 고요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한 달 후, 창고는 깨끗이 정리되고 그곳에 새로운 작업장이 들어섰습니다. 포도씨 추출 시설과 소규모 연구실, 뒤퐁 뷰티랩이라는 간판이 걸렸습니다. 수진은 흰 가운을 입고 작업대 앞에 섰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황금빛 추출물이 담긴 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피에르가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어떤가? 순조롭습니다, 아버님. 수진이 미소 지었습니다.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출하가 시작됩니다. 피에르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업장을 둘러봤습니다. 100년간 와인만 만들었는데 이제는 화장품도 만들게 됐구만. 그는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포도나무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수진이 말했습니다.
결국 우리는 여전히 포도나무와 함께 살고 있는 거예요. 피에르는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빛은 따뜻했습니다. 그렇겠지. 자네 말이 맞아. 몇 달 후, 파리의 한 백화점에 뒤퐁 뷰티라는 브랜드가 입점했습니다. 100년 전통 와이너리에서 만든 프리미엄 화장품. 입소문을 타고 매출은 급증했습니다. 유럽 전역의 바이어들이 연락을 해왔고 한국에서도 수입 문의가 쏟아졌습니다. 어느 겨울날 저녁, 온 가족이 벽난로 앞에 모여 앉았습니다. 피에르는 벽난로에 장작을 넣으며 말했습니다. 이번 겨울은 춥지 않을 것 같구만. 이자벨이 웃었습니다. 당연하죠. 이제 걱정할 게 하나도 없잖아요. 수진은 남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습니다. 따뜻한 온기가 온몸에 퍼졌습니다. 창밖으로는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얀 눈이 포도밭을 덮고 100년 된 성을 감싸 안았습니다. 피에르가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수진. 네, 아버님. 고맙네. 그의 목소리는 낮고 깊었습니다. 자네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이 겨울을 버티지 못했을 거야. 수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우리는 가족이잖아요. 그녀가 미소 지었습니다. 벽난로의 불꽃이 타닥타닥 소리를 내며 타올랐습니다. 방 안은 따뜻했고 가족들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100년 전통의 뒤퐁 가문. 절망의 끝에서 그들은 새로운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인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버려진 포도씨에서 황금을 찾아낸 여자. 이방인에서 가문의 보물이 된 여자. 수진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눈 덮인 포도밭 너머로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이 가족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런 따뜻한 이야기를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